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씨앤아이 소비자연구소 대표 조윤미입니다. 아, 오늘 조윤미의 소비자 세상에서는 소비자 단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사실은 그동안은 주로 소비자 세상에서 그 소비자 관련 이슈들을 주로 다뤄왔는데, 아, 오늘 이제 소비자 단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 이유는 의외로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그 소비자 단체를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소비자 단체는 어떤 법적 근거하에 활동하고 있고 또 단체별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하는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소비자 단체가 다루는 주제들은 주로 생활 이슈와 관련된 주제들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그 이슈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어떤 입장을 가지고 활동하는 그 시민단체들은 언론의 주목을 받을 가능성도 훨씬 높고, 정치적 이슈가 뜰 때마다 그런 단체들이 이제 많이 활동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은 정부가 바뀌게 되면 정부에 들어가서 비정부 조직에서 일을 하다가 정부에 들어가서 일을 하는 그런 경우들도 굉장히 많은데, 실제로 소비자 단체들은 어떤 색깔의 어떤 형태의 정부가 들어서든지 간에 관계없이 시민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존재해왔기 때문에 어, 이런 삶과 관련된, 생활과 관련된 주제들을 주로 다루니까 오히려 어, 언론의 주목을 못 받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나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나라 근대화 이후에 시장이 성장하고 경제정책이 발전해가고 또 시민사회 역량이 높아지고 소비자 권리가 향상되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소비자 단체들이 해왔던 역할들은 굉장히 크고 아, 의미 있는 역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음, 소비자 운동 사십 년사라고 하는 영상을 업로드를 한 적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보시지는 않았더라고요. 근데 그 내용들을 보시면 우리나라 소비자 단체들이 어떤 게 있고 그동안 어떤 주제들과 관련해서 활동을 해왔는지 하는 간략한 소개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아, 우리나라 소비자 단체는 소비자 기본법상 일정한 법적 요건을 갖추도록 되어 있고, 그런 법적 요건을 갖춘 단체는 공정거래위원회에 이제 등록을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정부에 등록하지 않고 활동하는 다양한 그 소비자 관련 조직들이 있어요. 단체들이 있고, 비영리 민간단체라고 표현하는 그런 비영리 민간단체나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사단법인 이런 데서 소비자 관련 이슈를 다루기도 하는데, 정식으로 우리가 소비자 단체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그런 법적 요건을 갖춰서 소비자 단체로서 등록한 그런 단체를 의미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정 요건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요. 그 세 개 이상 지역에서 오천 명 이상의 회원을 가지고, 어, 활동을 해야 되고, 그 활동한 그 성과가 일정 정도 있어야 되는 이제 그런 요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나라에서, 미국이나 유럽 이런 나라에서도 소비자 단체는 일정한 법적 요건이나 조직을 구성하기 위한 기본적인 요건들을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소비자 단체는 그냥 자발적으로 본인이 원해서 하는 어떤 특정 주제의 활동을 하는 뭐 이런 것보다는 다른 기업이라든가 다른 소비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아무나 단체를 막 만들어서 소비자 단체 있네 해가지고 예를 들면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특정 기업을 공격한다든지 또는 뭐 갑자기 불매운동을 막 펼쳐서 한다든지 그러면서 또 그거에 대한 책임도 충분히 지지 않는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생기게 되면 해당 기업은 굉장히 치명적인 타격을 받게 되고 어, 시장도 위축되는 그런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단체가 일정 정도 법적 요건을 갖추는 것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정부 조직이지만 어, 일정한 정부의 그 관리와 조직 체계가 요구하는 이런 법적인 요건들을 갖춰서 활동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는 단체가 바로 소비자 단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먼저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소비자 단체는 어, 세계적으로 보면은 Consumer International이라고 해서 씨아이라고 우리가 어, 약칭으로 부르는데 그 세계 소비자 연맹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소비자 단체 활동을 하고 있는 여러 단체들이 그 Consumer International에 이제 회원으로 이제 가입을 해서 활동을 하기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씨아이 멤버로 활동하고 있는 단체들이 일부 있습니다. 뭐 회비도 내야 되고 어, 등록 절차를 일정 정도 밟아야 돼서 뭐 의무적인 사항은 아니지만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Consumer International에서는 이제 몇 가지 consumer organization, 소비자 단체에 대해서 일정한 윤리 규정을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많은 소비자 단체들이 강제적이거나 의무적인 건 아니지만 Consumer International의 윤리 규정을 대부분 다 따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개별 기업으로부터 다이렉트로 어, 후원을 받거나 또는 어, 같이 개별 기업과 함께 어, 자금을 비용을 지불하는 방식의 사업을 어, 하지 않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에 협회나 학회, 뭐 재단이나 법인 같은, 그 사단법인 같은 그런 기업을 베이스로 하지만 특정한 어떤 법적 조건을 갖춰서 어, 연대해서 만들어진 어떤 조직체 예, 하고는 이제 허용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어느 시점에 가서는 이 소비자 단체가 그 해당 기업과 관련된 이슈를 다루게 되고 그럴 때 이해 당사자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개별 기업으로부터의 직접적인 후원을 제한하는 것을 윤리규정에 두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특정 이슈만 다루는 것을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단체는 부동산만 해요. 우리 단체는 뭐 의료 문제만 해요. 이렇게 특정한 주제, 우리는 금융만 해요. 이렇게 특정한 주제를 다루는 것을 제한하고 소비자와 관련된 전반의 이슈들을 통합적으로 다루도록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특정한 주제를 다루게 되면 특정 분야의 기업하고 계속 어, 그 기업하고만 계속적으로 어, 어떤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면서 소비자 단체가 어, 다양한 관점에서의 어떤 이슈들을 다뤄야 되는데 그 부분이 취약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런 윤리 규정들은 법적인 조항이거나 강제적인 조항은 아닙니다. 그래서 뭐 따르기도 하고 안 따르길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어쨌든 우리나라의 소비자 단체들도 이런 윤리 규정들을 지키기 위한 노력들을 나름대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소비자 단체의 특징을 놓고 보면 소비자 단체는 기업으로부터 자유롭게 이렇게 후원을 받는 게 굉장히 어렵고, 그 또 하나는 이제 회비가 들어오기도 굉장히 어려운 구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소비자 운동을 정보운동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정보라고 하는 건 한번 생산이 되면 모든 사람들이 다 공평하게 그 정보를 활용하게 되죠. 특정한 대상이 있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 정보를 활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운동을 하는 소비자 단체의 특성을 놓고 보면 소비자 단체가 하는 가장 기본적인 일 중에 하나는 소비자를 위한 정보를 생산해서 그것을 소비자가 가급적 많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활동이 이제 가장 기본적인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놓고 보면 모든 사람들이 다 공평하게 언론을 통해서 공개된 정보든 홈페이지 들어가서 볼 수 있는 정보든 저희같이 유튜브를 통해서 볼 수 있는 정보를 위해서 비용을 따로 지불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예를 들면 복지 관련된 거, 특정 뭐 예를 독거 노인을 돕는다든가 뭐 장애우를 돕는다든가 음, 뭐 이런 게 복지 관련한 주제들은 어, 다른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차원의 뭐 이런 기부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고, 환경, 여성 이런 것처럼 특정한 어떤 주제의 가치들을 놓고 활동하는 단체들도 어, 회원을 기반으로 한 이런 활동들을 하기가 훨씬 쉬운데, 상대적으로 소비자 단체는 정보를 생산하는 주로 그런 활동들을 하기 때문에 그 모두가 공유하는 정보를 위해서 자기가 특별히 비용을 지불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 그래요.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정보의 비용을 지불하는 습관이 잘 되어 있지 않죠. 그런 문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의사가 상담을 하든 변호사가 상담하든 미국 같은 경우는 뭐 분단위로 해서 그 비용을 요구하고 받고 하는데 우리는 그런 문화가 안 돼서 정보는 공짜라고 생각하는 게 많아요. 그래서 회원을 베이스로 하는 활동들도 사실은 소비자단체가 굉장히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 마찬가지 현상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런데 시장에서 기업은 상대적으로 소비자의 상대가 되는 기업은 굉장히 많은 자금력을 가지고 있고 정보를 가지고 있고요. 또 기술도 가지고 있고 인력도 갖고 있습니다. 소비자는 개인이고 집단화되기도 어렵고, 네, 정보를 스스로 생산하기도 굉장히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불균형이 생기는 겁니다. 기울어진 운동장이 되는 거죠. 소비자가 가지고 있는 것은 자금도 없고 사람도 없고 비용도 없고, 근데 나는 내 돈을 들여서 그, 그걸 상대적으로 많이 갖고 있는 기업이 만든 뭔가를 지속적으로 구매해야지 살 수 있는 세상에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기울어진 운동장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어, 모든 정부가 소비자에게 힘을 주기 위한 활동들을 합니다. 그래서 소, 그걸 대신하고 있는 소비자 단체에 대한 경제적 지원, 또 정책적인 지원 이런 것들을 제도 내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자본주의 시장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모순을 해결하기 위한 또 하나의 어, 현대 국가가 하고 있는 정책 중에 하나가 바로 그 부분입니다. 제가 이제 미국에 가서 소비자단체 활동들을 몇 차례 볼 기회가 있었는데요. 미국에서도 우리처럼 정부가 지원해서 하는 프로젝트 방식의 정부 사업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우리랑 규모가 완전히 달라요. 우리는 뭐 몇천만 원 단위라면 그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한 열 배 가까이 되는 굉장히 대규모 프로젝트를 하고 소비자 단체에 지원하고요. 기간도 기본이 삼 년입니다. 그리고 재평가해서 오 년까지 사업을 해요. 그래서 장기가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면서 성과를 확실하게 낼 수 있도록 그런 지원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만은 유럽의 많은 나라들, 프랑스, 영국 같이 소비자 운동이 굉장히 발달한 그런 나라들은 정부가 소비자 단체의 기본 운영비의 칠십 퍼센트까지 국가가 지원하는, 예, 그런 나라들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시장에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고 정보력을 가지고 있고 전문가를 가지고 있고 또 전문가를 동원할 수 있는 로비력을 가지고 있고 정치권에 줄을 댈 능력도 있는 기업을 상대로 한 소비자, 취약한 소비자들을 균형을 맞추기 위한 공공의 영역의 활동으로 소비자 운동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렇다고 선진화된 민주주의 사회에서 정부의 그런 지원을 받는 게 결국 정부의 돈이라고 하는 게 국민들이 낸 세금인데 시민들이 낸 돈이죠.
그것을 받는다고 해서 정권에 복무하는 게 아니거든요. 정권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시민들의 삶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소비자 단체는 기업하고의 어, 직접적인 사업에 일정 정도 윤리적 제한을 두는 대신에 공공의 영역에서 정부가 또는 협회라든가 이런 공적 조직이 지원하는 어, 이런 활동들 속에서 소비자 운동을 펼쳐나가는 구조들을 대부분 다 나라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소비자단체가 정부 프로젝트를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해서 일부 시민단체가 아주 맹렬하게 공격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들 단체들은 대부분 다 기업의 후원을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는 단체들인데, 기업의 자금을 받는 것은 현실적으로 굉장히 쉬워요. 오히려 정부 돈을 쓰려면은 그 한 푼 한 푼을 쓰는데 정말 얼마나 많은 증빙 서류들이 필요한지 행정이 말도 못하게 복잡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한번 어, 정부에서 시민사회 단체에 엔지오에 지원하는 비용을 처리하는 그 절차들을 보면은 아마 눈이 휘둥그레지실 거예요. 네, 정말 너무나 복잡하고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전산화되어 있고. 그래서 소비자 단체는 주로 어, 정부와 파트너가 돼가지고 시장에서 힘의 균형을 유지하는, 어, 힘의 균형을 어떤 방식으로 유지하느냐? 정보를 생산함으로써 소비자가 합리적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기업이 쏟아, 쏟아내는 광고와 어, 기업 중심의 정보에서 소비자가 스스로 가지는 정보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그 능력을 향상시키는 이런 활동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소비자 기본법상에 그 소비자 단체들의 연대체를 형성해서 이제 활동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그게 소비자 단체 협의입니다. 우리가 줄여서 소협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소협에 가입돼 있는 단체도 있고 소비자 단체지만 소협에 가입돼 있지 않은 단체도 있습니다. 뭐 자유롭게 활동을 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소비자 단체의 역사가 좀 깊고 소비자 활동을 메인으로 하는 그런 단체들은 소비자단체 협의회에 주로 많이 가입이 되어 있어서 공동으로 그렇게 활동하는 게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한국소비자연맹, 또 소비자 시민모임, 녹색소비자연대 뭐 이런 단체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성단체를 베이스로 해서 또 소비자 어, 활동들을 같이 하고 있는 단체가 있는데요. 한국 그 여성소비자연합, 또 소비자교육중앙회 뭐 이런 데가 대표적인데, 예전에는 주부교실, 주부클럽 뭐 이렇게 불렸던 그런 단체들인데 이름을 다 바꿨습니다. 새롭게. 그래서 여성단체이면서 소비자를 하는 그런 단체가 있고, 또 문화, 체육 뭐 이런 쪽 단체인데 소비자를 하는 단체가 와이엠씨에이, 와이더블유씨에이, 예, 대표적으로 그 두 단체도 소비자단체 협의회의 그 멤버로 지금 소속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그 외에 뭐 소비자 공익 네트워크, 소비자 교육원 뭐 이런 단체들이 있고요. 또 최근에 가입된 단체 중에 어, 그 어머니, 한국 어머니회, 또 부인회, 한국 부인회, 총본부 이런 데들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런 이제 그 주부클럽, 주부교실, 뭐 어머니회, 또 그 한국 부인회 이런 데들이 지역을 베이스로 해서 굉장히 이제 조직도 크고 새마을운동 시절부터 만들어졌던 그런 단체들인데, 아, 최근에는 이제 이렇게 소비자 쪽 활동들을 많이 하면서 이제 같이 들어와 있어서 소비자단체 협의회는 굉장히 그 뭐 뭐랄까 뭐 보수, 진보 이렇게 진영을 구분해서 얘기한다 그러면 굉장히 다양하게 섞여 있고 그런 정치적 색깔들을 거의 이제 나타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단체들이 같이 연대해서 아주 구체적인 생활 이슈들을 주로 이제 많이 다루고 소액을 중심으로 해서 소비자 관련 이슈들을 공동으로 행동하거나 제안하거나 뭐 활동하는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어, 소비자 단체 활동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그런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활동이 첫 번째는 소비자 상담이 있습니다. 일삼칠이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일삼칠이 소비자 상담을 소비자단체가 공동으로 네트워크 구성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역으로 지금 한 이백이십 개 정도 회선이 연결돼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일부 그 공정거래위원회와 지자체가 이 소비자 상담 활동에 비용을 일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 상담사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어, 그렇게 지원하고 있는데, 이렇게 소비자 상담을 국가 차원에서 이렇게 네트워킹해서 하는 나라가 거의 우리나라가 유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이 다 기업이라든가 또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자발적인 기업들의 연대체인 협회 같은 데가 이런 활동들을 자, 자체적으로 비용을 내서 하는 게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죠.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 운동이 주로 법적인 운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들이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고 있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법적인 방식으로 구제하는 게 이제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랄프 네이더라고 아주 유명한 미국의 어, 대통령 후보로 어, 출마도 했었던 분이시죠. 그 미국의 소비자 운동을 하셨던 그 분인데, 그분도 변호사시죠. 그래서 미국은 어떤 문제가 생기면 소송을 통해서 해결하고, 그래서 집단 소송이라든가 또는 징벌적 손해배상 같은 제도가 발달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유럽의 경우에는 이제 미국이랑 우리나라는 조금 다른데요. 유럽의 경우에는 굉장히 이렇게 좀 전통사회 아닙니까? 그래서 어, 주민자치라고 할까요? 주민들의 자발적인 그 어떤 모임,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사회예요. 그래서 그 소비자 단체, 제가 이제 프랑스의 소비자 단체를 좀 가본 경험이 있는데, 그곳은 원래 그 노동운동에서 시작을 해서 노동운동에 하시던 분들이 일부가 주거운동으로 전환하고, 그 주거운동이 소비자운동으로 발전하는 그런 역사를 가진 단체였어요. 거기는 역사가 한 오십 년 됐는데 지부가 한 사백 개가 넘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개별 소비자단체 하나만 지부가. 그래서 자신들의 지역의 의견을 수렴하며 국민투표한 거랑 거의 틀리지 않다. 그렇게 굉장히 활발한 지역 단위에서의 토론이 존재하고, 중앙에서 아, 이, 이 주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의견을 모아달라 그러면 사백여 개의 지부들이 주민들을 계속적으로 모임들을, 회원들을 모아놓고 그 주제에 대한 토론을 하고 그걸 정리해서 올리고 서로 교류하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것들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어, 국민들의 의견들을 통합하고 수렴하고 토론하고 하는 것들이 정착된 이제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유럽의 소비자 운동의 방식하고 미국의 소비자 운동하고 굉장히 차이가 있는데, 우리는 제도는 미국을 쫓아가고 있고요. 그런데 문화는 유럽과 가깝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미국 방식을 적용했다가 어떤 때는 유럽 방식을 적용했다가, 그래서 유럽은 사전적 규제가 굉장히 많죠. 어, 이런 이런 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하는 것들을 그냥 미리 정해놓고, 그리고 그 범주 안에서 제품도 만들고 뭐 하도록 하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고요. 그래서 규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은 꼼꼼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유럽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는 왜 그렇게 못하냐 뭐 이런 얘기하는 게 굉장히 많은데, 어, 그 특징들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죠. 미국은 경쟁사회입니다. 굉장히 자유롭게 풀어놔요. 그 대신에 걸리면 죽는 그런 체계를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스스로 사전 예방적 원칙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건데, 기업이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소송에 휘말리지 않도록, 소송에 한번 휘말리면 그 타격이 엄청나게 세게 가기 때문에 스스로 소송에 휘말리지 않도록 알아서 준비해라. 사전에 국가가 이러쿵저러쿵 규제를 최소화한다. 이렇게 가는 방식입니다. 우리는 제도적으로는 미국 방식을 선택하고 있죠. 어, 뭐 다양한 영역에서 소비뿐만 아니라 문화, 정치, 뭐 여러 영역에서 미국의 스타일을 따라가고 있는 미국의 체계와 비슷한 그런 사회입니다. 그런데 국민들의 정서나 문화는 유럽에 가까워요. 그래서 이 과정, 이 가운데서 어떤 경우는 미국식을 택했다가 어떤 식, 어떤 경우는 유럽식을 택했다가, 소비자단체나 뭐 시민사회단체도 어떤 규제를 막 요구하고 싶을 때는 유럽 기준을 갖다 막 얘기하고, 처벌을 강화하고 뭐 이런 거 얘기할 때는 미국 거 갖다 얘기하고, 그러니까 중간에 끼어서 너무 힘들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 사회에 맞는 한국 방식의, 우리 사회에 맞는 방식의 사회적 규제, 또 기업이 어, 소비자를 위해서 사전 예방적으로 자신들이 갖고 있는 정보와 기술력을 최대한 동원해서 안전을 확보하고 보다 더 품질이 좋은 제품을 생산하기 위한, 위한 그런 노력들을 스스로 하도록 하는 우리만의 방식의 어떤 체계가 향후에 계속적으로 많이 필요한 것인데요. 지금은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혼란이 많이 되고 힘들기도 하고, 또 시민사회 단체도 합리적으로 그런 요구들을 해야 되는데, 어, 입맛에 맞게 이거 갖다 쓰고 저거 갖다 쓰고 뭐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유전자 변형식품 같은 게 아주 대표적이죠. 어, 규제를 얘기할 때는 어, 유럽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생산이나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땐 또 미국 방식으로 얘기하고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혼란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 중에 어떤 게 더 소비자에게 유리한 것인가, 어떤 게 더 장기적으로 우리 사회에 더 적합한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사실 답이 없습니다. 굉장히 많은 토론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런데 음, 그런 게 충분치가 않으니까 어, 자신들의 이해에 따라서 예, 이 기준을 갖다 붙이기도 하고 저 기준을 갖다 붙이기도 하고 어, 시민사회 단체들도 이제 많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도 그렇게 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참 힘든 그, 그 통일, 어떤 동일한 기준과 합리성을 가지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현실에 있어서 아마 우리 시민들, 한국의 국민들이 참 우리나라 살기 힘들다. 그 대신 우리는 적어도 지루하진 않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과정 중에서 우리가 보다 더 선진화된 체계들, 어, 우리 사회에 맞는 방식들을 계속적으로 고민하고 찾아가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소비자 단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 하다가 뭐 좀 엉뚱한 얘기를 한 것 같기도 한데요. 어쨌든 기회가 닿을 때마다 우리나라 소비자 운동, 사회 경제적인 시스템의 특징, 또 그동안의 어떤 변화 속에서 각 정부들, 제가 소비자단체 활동을 처음 시작한 게 디제이 정부 때부터 시작했거든요. 어, 김대중 대통령 대통령 되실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다섯 번째 이제 대통령이 계시는 데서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각각의 정부마다 소비자 정책을 해온 방식과 시민사회와 소통한 방식, 어, 또 성과, 또 시민사회를 바라보는 관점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달랐습니다. 예. 디제이 때 달랐고, 노무현 대통령 때 달랐고, 그 다음에 이명박 대통령이 달랐고, 박근혜 대통령이 달랐고, 문재인 대통령 시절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데 여기 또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각각의 어떤 정부가 들어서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그런 것도 기회가 닿을 때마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소비자 단체가 어떤 법적 근거 하에서 어떤 단체들이 활동하고 있고, 어, 또 소협이라고 하는 조직이 소비자단체들과 함께 이렇게 연대해서 그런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중심으로 드렸고요. 네, 오늘은 이제 우리나라 소비자 단체들이 어쩜, 어떤 법적 근거 하에서 어떤 단체들이 활동하고 있는지 서론도 제대로 못 끝낸 것 같으네요. 근데 시간이 금방 가버립니다. 뭐 이런저런 딴소리를 하다 보니까. 저희가 구독자가 천 명이 넘으면 그 스트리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생방송. 그래서 생방송 할 때 보면은 뭐 한 시간, 한 시간 반 이렇게 어, 몇 분 패널들을 모셔놓고 길게 여러 이야기들을 나누지 않습니까? 저희가 소, 구독자 천 명이 넘어가면 이제 그런 프로그램들도 운영하면서 그때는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우리나라 소비자 운동의 변화, 또 각 정부마다 어떤 특성이 있었는지 뭐 이런 이야기들, 또 제가 겪었던 여러 가지 개인적인 경험들도 여러분과 함께 좀 충분하게 나누면 아, 재미있고 또 도움이 되는 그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는데요. 올해 안으로 천 명 넘어서 스트리밍을 시작하도록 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네.
여러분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또 특히 구독 옆에 분들도 좀 널리 홍보해 주시고 저희 채널 홍보해 주셔서 어, 구독자가 많이 늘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